네, 지난 강의까지는 우리가 회로의 기본 구성 요소와 그 개념에 대해서 문제풀이 통해 적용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오늘은 그 구성 요소 중에 하나인 전원에 대해서 좀 더 깊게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원은 독립전원과 종속전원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웠던 그 전압원과 전류원이라고 제가 일컬었던 것들은 독립전원에 해당됩니다. 독립전원 뭐라 그랬죠? 그 전압원 같은 경우에는 여기 어떤 것들이 달려있든지와 상관없이 이 심볼 양단을 어떤 특정 전압으로 일정하게 유지시키는 그런 장치고요. 전류원 같은 경우에는 분기점을 만나기 이전까지 그 해당 전류를 일정하게 흘리게 하는 그런 어떤 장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 처음 보는 심볼들이 있죠? 얘네들은 뭘까요? 얘네들은 종속전원이라고 불리는 애들인데요. 그 말 뜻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어떤 거에 종속돼서 힘을 가지는 그런 전원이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를 하셔야 될 게 이 전압원이라고 하더라도 전압으로만 표시되는 게 아니라 뭐 이렇게 전류가 써서 표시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경우에 헷갈리시지 말고 이 심볼 안에 있는 이 마크를 보시고 이게 전압원인지 전류원인지를 먼저 파악을 하세요. 그래서 여기를 아, 일정하게 유지를 시켜주는구나, 어떤 전압으로. 그리고 요거는 아, 어떤 일정한 전류를 흘리는구나, 이렇게 파악을 하신 다음에 그럼 어떤 값으로? 라고 했을 때 요 값을 볼 수 있도록 항상 이 마크 안에 있는 그 심볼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이제 헷갈리시지 않고 독립전원과 종속전원, 그리고 그 안에서도 전압원, 전류원을 쉽게 구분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어떤 회로를 통해서 이 전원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네, 오늘 제가 가져온 회로는 좀 이렇게 복잡해 보이지만 곳곳에 우리가 익숙하게 배웠던 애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압원 하나 달려있고, 독립전류원 하나 달려있고, 뭐 종속 전류원, 전압원 아니죠? 종속 전류원 하나 달려있고, 이런 식으로 구성된 회로인데, 이 경우에 요 4V라는 독립 전압원이 달려있기 때문에 이 양단을 4V로 유지시키죠. 만약에 제가 그라운드를 여기에서 뭐 요 노드를 제가 그라운드라고 이런 식으로 정의를 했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요 독립 전압원을 지난 요 포인트가 이제 4V가 될 텐데, 그럼 어디까지 4V냐 하면은 다른 심볼을 만나기 이전까지, 전압 같은 경우엔 분기점이 생긴다고 달라지는 게 아니라 어떤 같은 노드, 요런 걸 이제 하나의 노드라고 부르는데, 다른 어떤 component를 만나기 직전까지, 여기까지도 4V가 되겠고요. 여기까지도 이제 4V고 여기까지도 이제 4V가 되게 될 겁니다. 그럼 이제 독립전류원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독립전류원 여기 있죠? 그럼 독립전류원 같은 경우에는 뭐라 말씀드렸어요? 분기점을 만나기 직전까지 같은 전류를 유지한다고 했죠. 그러면 분기점이 어디 있죠? 네, 아이고, 분기점이 여기 있죠?
여기까지 이제 1mA가 흐르는 거고 여기, 여기, 여기는 이제 얼마가 흐를지는 모르는데 이거는 다음 키르히호프 강의에서 어떻게 구하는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요 반대편은 어디까지 1mA냐 라고 궁금해 하실 수 있어요. 이때 전압원이랑 헷갈리시면 안 돼요. 이 경우에는 어떤 소자를 만나든지 상관없이 요 분기점, 다음 분기점을 만나기 직전까지 계속 1mA가 흐르게 됩니다. 그래서 전압원과 전류원에서 어떤 전압을 어디까지 유지시키는지, 어떤 전류를 어디까지 유지시키는지 이걸 키르히호프 법칙에서 제대로 법칙을 통해서 공식이 있기는 하지만 이 개념을 잡고 들어가야 쉽게 배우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설명드리려고 하는 부분은 독립전압원 같은 경우에는 한 노드에서 일정하게 한 전압을 유지시킨다고 했잖아요. 그럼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아까 잠깐 X가 미리 정답이 나오긴 했는데 이런 회로는 절대 존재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4V로 만들려고 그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3V로 만들려고 그러죠. 그럼 이 중간은 뭐가 되느냐? 뭐 두 개 평균 낸 값이 되나? 아니면 뭐 3V가 되나? 4V 누가 더 힘이 세나? 뭐 이런 게 아니라 이건 이상적인 구성 요소를 가지고 우리가 분석을 한 거기 때문에 이런 회로가 존재한다? 그럼 그때는 과감히 문제가 잘못됐다라고 손을 들고 교수님께 말씀드려도 되는 회로입니다. 아니면 이걸 가지고 오히려 퀴즈를 내실 수도 있고요. 회로 안에서 뭐 구성될 수 없는 요소를 고르시오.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 다음에 그럼 전류원에 있어서는 구성될 수 없는 회로는 어떤 형태의 회로일까요? 이런 형태의 회로가 이제 구성될 수 없는 회로겠죠. 왜냐하면 한 패스를 공유하면서 요 전류원은 1mA를 흘리고 싶어 하는데 얘는 2mA를 흘리고 싶어 하니까 뭐 여기까지는 1이고 그 다음부터 2냐? 절대 아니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분기점 만나기 전까지는 요 전체를 똑같은 전류를 유지시키고 싶은 애가 둘이나 있으니까 굉장히 잘못된 회로죠. 그래서 이런 회로 역시 구성될 수 없는 회로입니다. 자, 그러면은 의문점이 하나 들 수가 있죠. 아니, 내가 배터리 두 개를 가지고 있고 배터리 하나를 가지고 있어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연결을 내가 시킬 수 있는데 이게 뭐 구성될 수 없는 회로든 자식은 내가 실제로는 만들면 요 전압은 과연 어떻게 되는 거냐? 라고 저한테 여쭈어 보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물론 궁금증도 충분히 드실 수 있고요. 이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이상적인 회로를 통해서 배터리를 보는 게 아니라 현실을 통해서 분석을 해야 돼요. 현실적으로 저항이 하나도 없는 전선이라는 건 존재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어떤 전선으로 이었던 그 사이에는 전선 내부 저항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배터리는 만약에 우리가 1.5V 배터리라고 했을 때 여기를 우리가 그라운드라고 통상적으로 임의로 잡을 수 있다고 지난 시간 말씀드렸죠. 그럼 여기가 이제 3V가 되겠고 여기가 1.5V가 돼요.
전압원은 다른 component를 만나기 직전 같은 노드까지 같은 전원 만든다고 했죠. 그럼 이 회로는 이제 아무런 문제가 없이 우리가 분석할 수 있는 회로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로 어떤 전류가 흐를 텐데 이 도선 내부 저항 분의 요 전압 차이만큼의 전류가 옴의 법칙에 의해서 흐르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우리 현실 세계에서 전기 회로는 이루어지게 됩니다. 네, 독립전원에 대한 설명은 방금 전까지로 마무리 지었고, 그 다음엔 새로운 심볼, 종속전원에 대해서 우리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처음에 봤을 때 헷갈릴 거예요. 굉장히 당황스러울 거고, 왜냐하면 우리는 빨리빨리 찾아가지고 옴의 법칙 적용하는 것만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런 애가 튀어나오면 이게 몇 볼트냐, 몇 암페어냐, 요거부터가 감이 잘 안 오잖아요. 그래서 이때 가장 먼저 봐야 될 거는 뭐냐? 요 안에 있는 심볼이에요. 그래서 심볼이 플러스 마이너스가 돼 있으면 옆에 뭐가 써있든 이거는 전압원이에요. 그래서 노드에서 전압을 일정하게 유지시키는 그 노드에만 집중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심볼이 만약에 화살표다. 그러면은 아무 고민하지 말고 이건 전류원이에요. 그럼 전류원일 때 어떻게 하냐? 다음 분기점 만나기 전까지는 무조건 이전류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서 접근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값의 전압이냐, 어떤 값의 전류냐, 이건 이제 이 안에 써져 있는 이 표기사항에 집중을 하셔야죠. 그래서 크게 종속 전원은 종속 전압원과 종속 전류원 이렇게 나눌 수 있고, 작게 세부적으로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어떤 식으로 이거를 부르냐면은 전압, 종속 제어, 전압원 이런 식으로 해서 전압에 종속되어 제어된 전압원이다. 그래 결국에는 전압원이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그럼 얘는 어떻게 되겠어요? 얘는 전류 종속 제어 전압원. 전류에 의해서 종속되어져 제어되는 결국엔 얘도 전압원. 그럼 마지막 두 개 어떻게 될지 뭐 두 가지니까 네 가지 경우수 나올 수 있겠죠, 조합을. 전압, 종속 제어, 전류원. 그럼 마지막은 전류, 종속 제어, 전류원. 이런 식으로 얘네 둘은 막 복잡하게 썼다 하더라도 결국엔 전류원인 놈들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 종속 전압원까지 마무리를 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총 정리를 해보자면 독립전원과 종속전원으로 우리의 전원 요소는 나눌 수 있고, 독립전원은 독립전압원과 독립전류원 이렇게 나눌 수 있으며, 종속전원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땡땡 종속 제어 땡땡원. 근데 거기서 집중해야 되는 건 요 안에 마크에 집중을 해서 전압원인지 전류원인지 집중하는 게 더 우선적이고, 그 값이 뭐냐라고 그걸 볼 때 그 옆에 달린 표기사항을 보면 된다. 이게 이제 그 다음 내용입니다. 자, 그럼 문제풀이 통해서 한번 알아볼까요?